고기에도 무항생제 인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친환경 농축산물 인증 제도 중 하나인 무항생제 축산물은 정부가 지정한 전문 인증기관에서 엄격한 기준으로 검사해 안정성을 인증해주는 제도로, 무항생제 축산물은 항생제, 합성향균제, 호르몬제가 첨가되지 않은 사료를 먹여 키운 축산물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무항생제 축산물을 받지 않은 일반 농장은 항생제가 들어간 사료를 사용하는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정부는 이천십이 년부터 사료에 항생제를 첨가하는 행위를 일체 금지시켰기 때문에 일반 농장에서 사용하는 사료에도 항생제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따라서 농장에서의 항생제 사용은 의약품 관리 기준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가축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질병에 걸리기도 하다 보니 무항생제 인증 축산물이더라도 간혹 예외적으로 수의사의 처방을 받아 최소한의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일반 농장은 항생제를 남용하는 걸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현재 대한민국에서 사육하는 모든 돼지는 수의사의 처방이 있어야만 항생제를 투약할 수 있고 양과 사용기간을 최소화하면서 돼지를 키우고 있어 안심해도 됩니다. 또한 수의사 처방과는 별개로 가축이 도축될 때 동물약품의 잔류가 적발되면 도축이 금지되고 폐기 처분, 출하정지 처분 등을 받아 농장에 막대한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농가에서도 항생제 사용은 신경을 써서 관리하고 있으며 도축 전까지 약물이 배출되는 휴약기간을 반드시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항생제 인증 축산물은 무엇이 다르고 가격은 왜 비싼 걸까요? 무항생제 인증을 받으려면 가축 사육기간 동안 호르몬제 사용에 제한이 있고 농장 주변에서의 농약 사용 금지, 깨끗한 축사 유지, 가축 분뇨 처리 등 전문 인증 기관으로부터 농장 환경에 대해서도 까다로운 기준들을 충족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를 유지시키기 위한 비용과 노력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무항생제 인증은 약물 사용 이외에도 다양한 기준들까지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